자, 또 다른 사인의 사인, 어떤 사인? 자, 문어의 지능에 대한 또 다른 사인은 표시는 바로 is its use of tools, 도구의 사용입니다. In the lab, 실험실에서 octopuses use tools, 문어가 사용한대요, 도구를요. 뭐 하기 위해서요? To get food rewards, 먹이 보상을 얻기 위해서. 자, 이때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서라고 하는 목적이죠. 그죠? 자, in the wild, they use stones to create walls to protect the entrances to their homes. In the wild, 야생에서는 they, 문어들은요, use stones, 돌들을 쓴대요. To create walls, 뭘 만들기 위해서? 바로 벽을 만들기 위해서요. 여기도 to부정사의 목적이죠. 자, 그런데 어떤 벽이냐면 to protect the, the entrances. 자, 출구를 만, 보, 어, protect, 보호하기 위한 벽입니다. 자, 어떤 벽? 출구를 보호해요. 어떤 출구냐면요. 바로 그들의 집에 어, 의 입구, 그 출구를, 음, 입구를 어, 보호하기 위한 그러한 벽을 만들기 위해 뭘 써요? 그쵸. 돌을 사용한대요. They use. 그리고 그들은 사용합니다. 여기에 상관접속사가 나오죠? Not only A, but also B. 그죠? A뿐 아니라 B도 사용해요. B를 강조하는 거죠. 돌뿐만 아니라 어떤 것을 사용한대요. 이 어떤 것이 뭐냐면 they can find. 그들이 찾을 수 있는 것. 그죠? 뭘? To protect themselves. 그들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그들이 찾을 수 있는 그 어떤 것도 어, 이용을 합니다. 이거죠. 바로 모든 걸 사용한다는 거예요. The most impressive example, 가장 impressive, 인상적인 예는요. 무엇에? Octopuses using tools. 자, 문어가 사용해요. 도구를. 어, 도구를 사용하는 문어의 가장 인상적인 예는 이거죠. 자, 이때 using은 동명사, 그리고 동명사의 의미상의 중, 의미, 의미상의 주어, octopuses, 문어가 되겠죠. 자, came in two thousand nine in Indonesia. 인도네시아에 이천구 년에 어, 바로 그 예가 있습니다. A few octopuses were found to collect coconut shells. 몇몇 문어들이요, are found, 발견됐어요. 뭐 하는 것을요? To collect. 어, collect. 자, 모은 것을 발견한 거예요. 코코넛 껍질을 모으는 걸 발견했어요. 자, 이때 오형식 문장의 수동태죠. 발견되었다. To collect. 그죠? Coconut shells. They cleaned. 그들은 세척했죠. The shells. 껍질을요. With bursts of water. 뭐요? 물 발사를 했, 했어요. 그리고는 carried them. 그것들을 옮겼어요. To a new location. 새로운 장소로 옮겼고 그리고 piled them. 그것들을 쌓아놨죠. As a shelter. 그들의 어, 대피소에다가 대피소로서 그것들을 어, 쌓아놨다 이런 얘기죠. 아, 아주 똑똑하죠?